IMF 총재 역시도 뭐라고 말하고 있다? 인플레를 잡도록 여전히 금리를 유지해야 된다. 그 말은 금리 계속 올려야 된다. 금리. 이번에 5월 달에 금리 올리는 게 마지막으로 지금 그 가능성을 시장에 빠르게 부여시키는 만큼 변동성에 취약한 비트코인 시장에 어떻게 본다면 단기 수혜, 어차피 반등은 나왔으니까, 그죠? 근데 변동성에 취약한 만큼 재차 다시 금리를 올리는 이 움직임이 이어진다면 정말 일전에 우리 말씀드린 대로 시한폭탄, 폭탄 돌리기 장세가 시작된다. 그 폭탄은 당연히 누가 안을까? 기관 세력이 아닌 개인들이 안는다. 기관 세력들은 왜 계속 물량을 정리해 나갈까? 개인들은 왜 간다 간다 할까? 그 폭탄을 안 잡아야 되는데, 아예 얼씬도 하지 않아야 되는데, 나는 괜찮을 거야. 내가 이 폭탄 안고 있는다고 해서 터지지 않을 거야. 라고 지금 아니란 생각에 많이들 노출되어 있다. 진짜 갈 때는 우리 방송에서 간다 말씀을 드린댔죠, 그죠? 근데 그때가 진짜 갈 때다. 근데 그 시절, 그때쯤 된다면 많은 이들이 지금 왜 사요? 더 떨어질 텐데 라고 말을 할 거예요. 아예 반대가 된다는 거죠. 우리는 그때 사야 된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더 떨어진다, 사면 안 된다 라고 외칠 때 그때도 우리는 반대 길을 걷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부분들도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자, 화면에 보시는 부분, 금전, 급전, 금전을 급하게 찾는 급전, 찾는 사람들이 확 늘었다. 신용카드 현금 서비스 12조 돌파. 자, 우리 닷컴 버블 터지기 전후로도 똑같은 현상들 나타났었죠. 그죠? 카드 대란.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 현금 서비스를 많은 이들이 받고 싶어서 받는 분들보다는 어쩔 수 없이 받을 수밖에 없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다. 그만큼 시장에서 지금 무엇이 부족하다? 개인들이 지금 현금이 부족하다. 현금이. 자, 이 시그널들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경기 침체 오는 시그널들이다. 지금 이제 이전에 설명드린 것들이 뉴스 타이틀로, 뉴스 내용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 모두가 위기를 직면했을 때 그때 현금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승리를 할 수밖에 없다. 근데 지금 본격적인 위기가 오피셜하게 나오지도 않았는데 지금 시장은, 지금 개인들은 현금이 없다. 현금이 없다. 신용카드 대출 이용자들이 대체로 뭐다? 신용카드만 대출을 받는 게 아니라 다중채무자다. 다중채무자. 채무가 원래 기존에 있었지만 더욱더 채무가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2030 분들 안타까운 소식이었죠. 그죠? 개인 회생이 역대급으로 늘어나고 있다. 생활고에 시달리는 분들도 물론 계시겠지만 대부분의 이유가 뭐다? 투자를 했다 이거예요. 투자. 그 투자는 부동산도 있지만 주식도 있지만 코인 투자가 더욱더 퍼센트가 높았다. 그죠? 급하게 돈을 빌려야 하는 사람들이 늘어난 것으로 보인다. 그 말은 현금이 있다 없다? 현금이 없다. 그러니까 이 말이 뭐냐면 진짜 우리가 지난 1년 이상을 이런 시장이 펼쳐진다. 그리고 이런 시장이 펼쳐지면 시간이 지나서는 매우 엄청난 진짜 인생에 몇 번 안 되는 인생에 세 번에 있어서 한 번의 기회가 온다는 그 한 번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데 뭐다? 위기는 위기일 뿐이다. 많은 이들에게. 위기를 기회로 잡으려면 준비가 되어 있는 자들 한함에서 그게 기회가 된다 이거예요. 기회. 지금 이런 부분이 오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어쩌면 여기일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 지금. 지금 어쩌면 여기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거 꼭대기까지 의미를 두고 있어요. 지금 당장에 여기까지 가는 게 아닌데 지금 여기까지를 많은 이들의 의미를 두고 있다. 여기에서 기회를 잡으면 된다. 여기서. 여기서. 우리가 바닥 잡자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죠. 그죠? 아직까지 너무 과열됐고 위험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 방송에서 본격적으로 이제 들어갈 때 그때 완전 찐바닥 레이달리오, 조지 소로스, 워렌 버핏도 잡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 리스크를 우리가 줄일 수 있을 때 줄이자, 이 의미죠. 그죠? 그래서 화면에 보시는 부분 복합적으로 설명드리면 개인들은 지금 어떻다? 현금이 없다. 그 말은 코인 완전 꽉 쥐고 있는 분들도 많으시겠죠. 그죠? 그리고 지금 반등이 나오니까 흔히 나오는 말이 뭘까? 그냥 물려 있어라. 그리고 코인 그냥 가지고 있어라. 그 말이 진짜 5년 10년을 보고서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께는 그분들께는 크게 영향이 없지만 지금 최근에 3% 2% 빠져도 휘청거리고 그리고 지난 1년 하락장 나올 동안 정말 힘드시고 이분들께서 과연 5년 10년을 끌고 갈 수 있을까? 그리고 5년 10년이 지나도 그 코인들이 본전 회복 힘들 수도 있어요. 어쩌면. 그 말은 본전 회복이 만약에 된다? 진짜 그렇다면 그 기다리는 시간이 그때 진짜 기회비용을 다 놓쳐버린 거예요. 그게 지금 이번에 이 반등 놓치는 게 기회비용 놓치는 게 아니라 그 5년 10년의 기회비용을 놓쳐버린다. 이때 사면 5년 10년 동안 우리가 편안한 투자를 즐길 수 있다는 거예요. 매일같이 왜 떨어지죠? 왜 올라가죠? 이런 의미 부여하는 게 아니라 이때도 우리 물림에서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때도. 그죠? 생선 대가리를 뒤로 돌려두고 생선가시 매집 들어가는. 이러면 5년 10년 뒤에 진짜 본전을 만약에 힘들게 찾으신 분들이 계시겠죠. 그죠? 근데 이번에 우리가 투자 잘하시면 5년 10년 뒤에 이분들 본전 회복, 이분들 대부분이 지금 마이너스 90, 마이너스 80%이신 분들, 마이너스 70%이신 분들도 거의 없고 딱 봤을 때 대부분이 여기 있겠죠. 여기. 이분들 탈출할 때면 어떻다? 기본 수십 배를 먹고 간다는 거야. 탈출할 때면. 이번에 투자를 잘 하시면. 수십 배를 먹고 가느냐, 5년 10년 지나도 본전 회복할까 말까 이 투자를 이어가시느냐, 그것은 우리 선택하기 달렸다.
그래서 지금도 늦지 않았다 말씀드렸죠. 지금 이 8, 90% 마이너스 나신 분들 실패했다가 아니라 지금부터라도 현금을 아껴두셔라. 그리고 시그널 방송에서 구독자분들께서만 보이시는 영상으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그때 물리면서 들어가면 우리 충분히 승부를 뒤집을 수 있는, 역전을 할 수 있는 구간대 나오니까 방송 꾸준하게 시청하시는 것도 중요하시겠죠. 아시겠죠? 지금 포기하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라도 객관적으로 투자를 하셔라. 현실에서 꿈에서 깨어나셔야 되고 현실을 빠르게 직시하고 미래 플랜을 객관적으로 세우셔야 된다. 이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부분들 이어서 갑니다. 지금 오신 분들 좋아요, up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앞부분 설명드린 거 카드 대란, 현금 서비스 받는 비율이 아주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우리 일전에 경기 불황이 오면 어떤 현상들이 생긴다? 립스틱 효과가 생긴다. 그 말이 뭐냐면 소비 패턴이 특이하게 증가한다. 사치품, 명품을 사거나 그리고 립스틱을 여성분들께서 진하게 바르시고, 그리고 요즘 시대로 친다면 불황이라 명품 가방은 못 사도가 아니라 불황이니까 명품 가방을 산다 이거야. 요즘 시대는 남성분들, 차량 좋아하시는 분들, 이분들을 비판하고 비난하는 게 아니라 요즘 시대로 말씀드리면 지갑이 얇아져도 5천만 원짜리 차는 못 타도 요즘은 뭐다 5천만 원짜리 차를 탄다는 거죠. 탄다는 거예요. 그리고 명품 가방 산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할부 또는 리스로 차량을 구매하면서 우리 21년도, 22년도, 특히나 21년도에 많은 자산들 버블이 끼었던 그때 차량을 실제로 할부 또는 리스로 구매를 많이 하고, 최근에 금리가 올라가면서 어떻다? 이자 그리고 금리 올라가니까 최근에 중고차 물량들이 다시 쌓이고 있다. 특히나 외제차, 벤비아라고 그러죠. 벤츠, BMW, 아우디, 그리고 포르쉐 조금 더 윗단에 이런 차량들의 중고 차량 매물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경기 침체의 시그널들이 포착되고 있다. 근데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이렇게 이제 경기 침체 시그널이 다가오고 있고 이제 곧 머지않아서 경기 침체가 오피셜하게 나올 때는 어떻게 될까? 이런 소비마저도 힘들어진다. 그러니까 이제 차량을 중고차 시장에 내놓고 이렇게 명품 소비도 그 가격에 이제 다다를 때쯤이면 하기 힘들어진다. 그게 이제 뉴스 타이틀로 나왔네요.
아모레퍼시픽 1분기 영업이익 반토막. 외적으로 이제 가꾸고 싶어도 경기가 많이 힘들어지고, 그리고 수출적인 부분도 원래 중국분들, 중국인분들 우리나라 오면 한국 화장품 여행 오거나 하시면 쓸어갔죠. 그죠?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쓸어갔다. 한국 시장, 한국이 또 화장품 정말 잘 만든다. 해외 분들도 다 이 부분 인지를 하고 있고, 뷰티, 미용, 성형 이런 부분들. 근데 지금 화면에 보시듯이 글로벌 경기 침체 여파, 가능성이라는 부분이 계속 말씀드립니다. 빠졌다. 가능성이라는 타이틀이 아예 이제 글로벌 경기 침체라는 타이틀을 사용한다. 글로벌 경기 침체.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지금 어떻게 되고 있다? 반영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시장에 경기 침체가 다가오고 있다. 다가오고 있다. 긴급 상황이 포착되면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항상 안내를 빠르게 드리고 하니까 댓글란 보시면 코부기 공식 텔레그램 입장하실 때 t.me/kobugi7942 해당 링크가 보이실 텐데 해당 링크로 들어와 계시기 바랍니다. 빠른 정보를 무료로 받고자 하시는 분들, 지금 이렇게 멤버십 오신 분들 어서 들어오시고요. 이제 졸업할 시기가 다가오네요. 이제 우리 메인뷰대로 계속 시장이 나와주고 있고, 그렇다면 포트폴리오 구성 잘 하셔야 됩니다. 알트코인 위주로, 비트 이더 빼고 알트코인 위주로 나가고 있어요. 비트 이더는 어차피 우리 좋은 거 다 아니까 어떤 alt가 엄선됐고 어떤 alt가 상장 폐지 걱정이 없으며 어떤 alt로 졸업하는지. 무조건 메이저 좋다 아닙니다. 잡코인이 준메이저가 되고 준메이저가 메이저가 되고 이런 코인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 그런 코인들이 여기 VIP 시크릿 시그널 분양 등급 전용으로 나가고 있죠. 그리고 우리 엑기스가 될 만한 영상들, 무료 엑기스 될 만한 영상들, 지금 엑기스가 정말 성지가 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코도준 검색하셔서 한 번씩 꼭 보시고요. 구독 알림 눌러두시고, 자, 코부기 채널 교육 영상이 상당히 퀄리티가 높고 좋다던데 회원 전용 동영상 글씨를 클릭하시면 수많은 교육 영상들, 우리 지금 어디서 이제 들어갈 건가, alt는 어디서 쓸어담고 비트는 어디서 쓸어담고 코부기의 관심 코인은 뭐고, 우리 현실이 되고 있는 멤버십 교육방송, 이것만 정주행하셔도 코인 공부 끝, 관심 코인 끝, 모든 걸 확인할 수 있다. 그래요. 우리 스패너분들, 가족분들 다들 고생 많으셨고 내일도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다들 고생하셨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